추석음식 한국인이 가장 좋아하는 1위는? 1. 송편. 설명 반달 모양의 떡으로 쌀가루 반죽 안에 깨, 콩밤, 대추 등의 소를 넣고 솔잎을 깔고 쪄낸 떡. 이후 조상의 은혜에 감사하며 좋은 일만 가득하길 바라는 마음을 담아 만듭니다. 2. 갈비찜. 설명 소갈비를 양념장에 재운 후 푹 끓여 부드럽게 만든 음식. 이후 명절에 가족들과 함께 나누기 좋은 고급스러운 요리로 인기가 많습니다. 3. 전. 종류 동그랑땡, 깻잎전, 동태전, 호박전, 고추전 등. 설명 고기, 생선, 채소 등을 밀가루와 계란에 입혀 지진 음식. 이유 다양하고 손이 많이 가지만 명절 상차림의 필수 요소입니다. 4. 잡채. 설명 당면과 채소, 고기를 볶아 만든 음식. 이유 화려한 색감과 조화로운 맛으로 명절 상차림에서 빠질 수 없는 메뉴입니다. 5. 나물. 종류 고사리, 도라지, 시금치, 고구마줄기 등. 설명 각종 나물을 무쳐서 만든 반찬. 이후 조상의 지혜와 자연의 순환을 기리는 의미가 있으며 조상의 제사 음식으로도 중요합니다. 6. 식혜. 설명 엿기름으로 만든 전통 단술. 이후 소화에도 좋고 명절 음식 후 디저트로 즐겨 마십니다. 7. 전통 과일. 종류 사과, 배, 감 등 제철 과일. 이후 제사상이나 가족과의 식사에서 빠질 수 없는 건강한 후식입니다.